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화를 다스리는 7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세요. 화를 내는 것이 적절한가? 화를 낸다고 해서 상황이 달라질 수 있을까? 세 번째는 화를 내면 대응할 가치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분노는 합리적인 사고로 전환되고 화가 서서히 가라앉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몸을 이완시켜 보세요. 심호흡을 10분 정도 해보세요. 눕거나 편안한 자세로, 때론 의자에 앉아서 눈을 감는다. 길고 깊게 코로 숨을 들이쉬어 폐까지 가도록 한다. 숨과 공기의 흐름에 정신을 집중하십시오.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두 주먹을 10초 동안 꽉 쥐었다가 풀어줍니다. 주먹의 따뜻한 느낌이 집중하면서 마음속으로 내 주먹이 평안해지고 긴장이 풀렸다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환한 얼굴을 거울에 비춰보세요. 잔뜩 찌푸린 얼굴을 보면 그 얼굴을 바꾸기 위해 무언가를 해야겠다는 동기가 유발됩니다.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어보세요. 화가 나는 것은 정신적 현상이지만 의식적으로 미소를 지으려고 애쓰면 근육이 이완되고 이런 신체적인 변화는 정신적인 화까지 풀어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적절한 방법으로 화를 표현해 보세요. 화를 무조건 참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화가 나서 고통받고 있다는 것을 적절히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용서를 통해 화를 풀어보세요. 나를 화나게 만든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그를 이해하려고 노력해 봅시다. 상대방이 왜 그런 행동을 나에게 했는지 상황을 돌이켜보고 그 사람을 용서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러면서 자연히 나의 화도 풀리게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고마운 마음을 쪽지로 모아보세요. 친구나 부모님의 배려에 감사한 마음이 들어 고맙다고 말하고 싶을 때 작은 쪽지에 써서 보관해 둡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를 화나게 했을 때 그 쪽지를 꺼내보세요. 그 사람들이 내게 준 사랑을 생각하면 화가 누그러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편지로 화를 표현해 보세요. 화가 난 상태에서 상대방에게 직접 말로 표현하다 보면 감정적인 말투 때문에 의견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많이 일어납니다. 이때 편지를 이용해 보세요. 왜 상대방에게 화가 났는지 차분한 말투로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편지를 읽는 사람도 당신의 뜻을 오해 없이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화를 다스리는 방법 7가지 중에서는 모든 것이 다 필요로 하지만은 편지로 화를 표현하는 방법도 좋을 듯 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신 여러분, 좋은 밤, 좋은 꿈 꾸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